한 해 열심히 키운 작물을 걷어들이는 기쁨을 즐기는 부자농부. 그런데 저거 유난히 검은색 청피는 왜 그런 건가요?
청피가 검게 하는 거는 이거는 전혀 상품 가치가 없고 안에도 알이 시커멓기 때문에 먹지도 못하고 이건 상품으로 쓸 수가 없어요.
청피가 검게 변해 호두알까지 검게 물들이기 전에 수확을 서둘러야 한다는데요. 농장 사방에서 들리는 소리. 호두 수확에 동원된 인부들의 장대치는 소리입니다. 장대 한 번에 우두두두 또 우두두두 안 떨어지곤 못 베기겠죠.
수확하시는 게 노련해 보이세요.
한 4년 전부터 여기 와서 수확 시기에 계속 수확을 해드리고 있거든요.
잘 따는 어떤 비결 같은 게 있을까요?
호두가 여기가 달려있고 꽃눈은 여기가 있어요. 그래서 호두를 따면서 이 꽃눈을 망가뜨리면 내년도에 수확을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호두를 때리는 게 아니고 요 부위를 이렇게 때려서 충격을 줘서 이것만 호두만 떨어지게 해야만이 내년에 또 많은 수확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떨어지거든요.
호두 열매에 바짝 붙은 꽃눈은 살리고 호두만 떨어뜨리는 비법. 그 덕에 매년 많은 호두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
호두나무 엄청 큰데 이게 장대보다 더 큰 호두나무는 어떻게 따세요?
아, 방법이 있습니다.
방법이 있다고요? 호언장담한 방법은 바로 사다리. 사다리를 나무에 기대어 놓고 호두나무 위로 올라가는데요. 어? 어디 있는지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. 나무가지에 기대 앉아 장대를 내리치면 인정사정 없이 떨어지는 호두. 높낮이 구분 없이 나무 위에서 호두가 쏟아집니다.